그림 잘 그렸던 것 같고 그랬어요.
멋있지. 네가 좋아하는 동물 그림도 많고.
멋있었어요. 예, 제가 좋아하는 동물들 그림도 잘 볼 수 있었고 좋았어요.
오길 잘했지, 그래도?
오길 잘했어요, 그래도.
지금 이제 어디 갈까?
햄버거 먹으러 갈까요?
그럴까?
예, 예.
가자.
안녕하세요 유자님들, 보무리 채널입니다. 보무리와 함께 양평으로 향하고 있어요. 예술도 노동이라는 캐치프레이즈를 내건 발달장애인 25인의 작품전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조용히 살살 보무리에게 그림을 들이밀고 있습니다. 어릴 때 수도 없이 그려냈던 그림들을 중고등학교를 거치며 흥미를 잃게 되었어요. 제가 그중 한 몫을 했더랬습니다. 많은 자폐인들이 그렇듯 보무리도 그림에 소질이 있어요. 보무리가 잘할 수 있는 것 중 하나가 그림이라는 것을 알기에 어떻게든 끈을 이어가 보려 했지만 쉽지가 않았습니다. 보무리 고등학교 때 인천에서 중증 자폐성 아들과 친구들을 직접 지도하며 활발하게 활동하시는 어머님도 찾아가 뵀었고 서울에 있는 오티스타에 지원할 생각도 했었습니다. 이렇듯 보무리와 그림의 연계성은 항상 열어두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 양평에 있는 어떤 분과 연락이 닿았고 그분이 몸담고 있는 사무실에 여러 명의 발달장애인이 모여 하루 4시간 그림을 그리며 보수를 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또한 그린 그림들이 모이면 전시도 하고요. 이렇게 다양한 시도들이 이루어지고 있구나 새삼 알게 되었네요. 이번에 양평에 있는 폐공장에서 전시를 한다는 사실을 알고 보무리와 같이 구경을 하러 갔습니다. 요즘 처음 가보는 곳은 낯설다는 보무리의 이야기에 이번에는 어떤 느낌을 받고 올까 궁금했습니다. 방명록에 무슨 말을 쓸까 망설이던 차에 보무리가 쓰고 있네요. 뭐라고 썼냐면 그림 보러 오는 사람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글씨가 너무 작은데?
이렇게 썼는데요. 글씨가 좀 작죠. 이런 방명록은 처음 써보니까요. 그래도 이런 것도 써보고 대결하네요.
전시장 입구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입구에서 우리 친구들의 그림들을 엽서나 노트로 판매하고 있었어요. 저도 노트 2권을 사왔답니다. 연필은 무료로 가져갈 수 있었는데 사야 되는 줄 알았던 보무리가 처음에는 사양하다가 무료라 하니 냉큼 집더라고요.
시훈아, 엄마 요거 좀 부탁해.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요거. 엄마가 이게 좀,
이 방은 정은혜 씨 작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은혜 씨 작품을 영상에서 보긴 했었는데 확실히 영상으로 볼 때보다 생생함이 느껴지더라고요. 폐공장에서의 전시라 뭔가 좀 다른 분위기가 느껴지기도 했고요.
잠깐.
그냥 쓱 지나갈 거라 예상했는데 의외로 보무리가 찬찬히 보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전 이거예요.
이 그림이 마음에 든다고 해서 물어보았죠.
어떤 면에서?
그림 봤을 때.
어떤 게 좋아 보여?
옆으로 앉는 걸 봐서요.
무언가를 한참 들여다보는 보무리. 무슨 그림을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을까요?
강아지 그림 나왔어요. 엄마, 여기 동물 그림도 나왔어요.
응? 같이 가볼까?
이 방은 보무리와 동갑내기인 자폐 스펙트럼 청년이 그린 작품들인데요. 보무리와 마찬가지로 동물을 좋아해서 동물 그림이 참 많습니다.
왜?
이렇게 간결하고 아담하게 그린 동물 그림들도 참 좋네요. 어떤 분이 좋은 취지로 이곳 양평에서 그림 그리는 친구들과 같이 그림을 그려보면 어떻겠냐고 제안을 주셨는데 거리가 있어서인지 선뜻 하겠다는 이야기를 하지 않더라고요. 아무튼 엄마가 하고 싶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건 보무리의 뜻이 있어야 되는 거니까 기다려 보려고요. 간혹 집에서 그림 그리고 이렇게 전시회를 다녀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보무리 덕분에 취미도 소질도 없는 그림 보러 다니게 생겼네요. 오늘 영상 마칠게요. 감사합니다.